큐트한 거 하다가 막 섹시한 거 하면 이거.
语无伦次的，语无伦次了。
这个起伏也太大了，反转，刚刚是很可爱，然后突然间又变性感哦。
야, 일부러 이거 보지 않았거든요. 근데 되게 당황스럽네요.
我刚刚故意没有看，可是我一看觉得哇，让人真是让人觉得惊慌。
而且很难呢，性感舞蹈还要保持住天使的格调，不能低俗。
어. 네.
Angel taste.
Oh my.
Okay, you ready? Oh, your God, your God.
어우.
<laughs>
어우. 와우, 엄마야.
Oh.
Yeah.
Okay. <laughs>
Yeah, let's go.
Let's go.
Yeah.
Oh yeah. Oh yeah. Sexy baby. Oh. Woohoo! Yo, not bad. Woo! 哎呦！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好，到此为止。
<laughs> 어, 좋잖아. 예. 요술봉 가지고. 어, 진짜 이게 큰 힘이 되네요, 진짜.
拿着魔法棒跳性感舞蹈，不 过这个，不过这个对我来讲给我很大的力量哎，我觉得我拿着这个什么事情都办得到，这这个最棒哎。
야, 이거 가지고 있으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야, 최고인데, 이거? 어.
哦，正义的使者。所以刚刚的性感舞蹈，你们觉得 OK 吗？我觉得可以了啦，因为刚刚其实有有这样这样这样在蠕动了，你说吗？太太性感了，你不要是不是？
어, 예.
你说太性感不行是不是？
네?
哎，他们好难伺候哦。太性感也说不行，像木头也说不行，太纯洁也说不要。
어떻게 하는 건데요?
到底要怎样啊？
<laughs> 여러분이 한번 보여주세요.
你们跳给我看看好了，我这个送给你，你们来表，你们来表演一下。
이거 드릴게요, 요술봉. 어떻게 해야 되지?
但是以阿关的立场来看，我觉得他很可以的啦，因为他刚刚这样这样这样，我觉得有了啦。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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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시한 묘묘묘묘묘.
对，性感的喵喵喵喵喵喵喵喵喵喵。
对，性感。哎，那你刚刚给了我个 idea，你可以性感猫咪吗？
어, 와, 내가 진짜 왜 그랬지?
我刚刚我刚刚干嘛那样啊？
와!
你你刚刚自己说性感猫咪，我觉得哎，对，性感猫咪不错哎，
와. 와.
这是 性感的喵喵喵。
와, 제가, 제가 제 걸 해버렸네요. 아, 이거.
我我我自自掘坟墓，真的。
야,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.
哇，这是到底要怎么弄才好呢？
네, 해볼게요.
看，我试试看吧。
<laughs>
好，来来，one more time，one more time，性感 sexy 哦，喵喵喵喵喵。
어떻게 해야 되지? 아,
要怎么弄呢？
Woo, yeah, love Kitty。
냐냐냐냐냐.
嘿，
喵喵喵. 네.
耶，sexy。